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너는 내 남자였다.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눈길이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절대 아니야. 나이를 잊고 두근거리는 내 마음을 어쩔 수 없네. 천하의 남자 상상도 못했던 그 사랑이 너일 줄이야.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너는 내 남자였다.
아주 발칙하죠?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너는 내 남자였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은, 그만큼 젊음이 좋다라는 뜻인 것 같아요. 자, 우리 어머니 손 들어서 아자! 혹시 1조 어머님들은 10년만 젊었으면 뭐 하고 싶으세요? 아, 연애를 하고 싶다고? 아, 좋아요. <laughs> 아주 똑소리 나게 10년 젊었으면 1조는 연애하고 싶답니다. 2조에게 물어보겠습니다. 2조는 10년만 젊었으면 뭐 하고 싶으세요? 아, 노래 강사? 대박. <laughs> 아, 노래 강사 하고 싶어요. 어머님, 그래요. 저도 어머님 10년만 젊었길 바랍니다. 그런 마음으로. 노래 강사 어머님 왜 노래 강사가 하고 싶어요? 좋아서. 맞아요. 근데 이게 즐겁고 보기에는 즐거워 보여도 죽습니다. 이게. <laughs> 그래도 여자 강사, 여자분이 여자분을 가리키는 거는 딱 좋은 거 한 가지예요. 같은 여자 키로 가리키니까 노래 부르기가 편해. 남자는 여자 키로 올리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 부분이 남자가 제일 힘들어요. 근데 좋은 건 뭔지 아세요? 다 여성분들이니까 남자 강사들이 사랑을 좀 많이 받는다. 그래서 대부분 남자 강사들이 회원수가 많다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아무래도 자, 꿈이 강사님이었고 1조는 꿈이 결혼을 다시 한번 <laughs> 연애를 해보고 싶다. 아, 좋아요. 자, 그럼 한번 여러분들 10년만 젊어서 키를 낮춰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높아서 전 높으니까요. 자, 한번 노래 출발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살짝만 내려서요. 자, 가보겠습니다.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처음에 나오는 10년은 놓고 두 번째 10년은 내려가. 10년만 젊었어도. 두 번째 10년만 젊었어도. 자, 해볼까요? 시작. 앞에 한번 틀어놔 드릴게요. 자, 잠깐만요. 자, 요 부분을 여러분이 해주셔야 돼요. 잠깐만요. 하나, 둘, 준비. 자, 여기서 10년만 젊었어도 할 때 어머님들 앞에 한 박자 반을 쉬기 때문에 그냥 십자가 들어가면 안 돼요. 저 보세요. 한 번 때렸다가 두 번째 때렸다 뛸 때 십자가 붙습니다. 천천히 가볼게요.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이 노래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다시 한번 시작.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자, 1조 해봅니다. 시작. 10년만 젊었어도 이런 박자는 아무것도 아닌데 박자가 좀 안 맞네요. 2조 시작. 2조 아싸! 잘했다. 어디보다? 1조보다. <laughs> 뭐 어디긴 어디겠어요. 자, 다시 한번 해봅니다. 여러분 두 번 때리면서 하나, 둘, 셋, 넷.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자, 그 다음에 너는 너는 내 남자였다 할 때 너자에는 한 박자 때립니다. 시작. 너는 나는 시작. 너는 나. 아니요, 때릴 때 소리 안 내요. 1조 시작. 이렇게 해야 돼. 2조 시작. 혹시가 너자가 나올 것 같아 입을 틀어 막으면 돼요. 한 번 시작. 너는 나는 내 남자였다. 다시 한번 시작. 너는, 어머니들 저는 때리고 나서 너 할 때 어떻게 손을 너를 가리켜. 어머니들은 너는 너는 난지 넌지 구분을 지려면 손을 찌르세요. 시작. 너는 나는 내 남자였다. 1조 저한테 가리키면서 시작. I love you. 2조 시작.
내 남자였다.
나는 무서워서 못 갈 것 같아요. 자, 어쨌든 그렇게. 자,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자, 10년만 젊었어도 앞에 보세요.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준비. 두 번. 10년만 젊었어도. 두 번. 10년만 한 번 내리고. 너는 내 남자였다. 별거 아니죠? 네, 이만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들. 자, 조금만 더 신경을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어머니들. 출발. 자, 두 번 때리고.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두 번. 한 번 때리고. 너는 내 남자였다. 자, 그 다음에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시작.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자, 자꾸 자꾸 앞에 한 박자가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시작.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이런 표현을 지어야 돼. 시작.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자, 여러분 한번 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그 다음에 또 한 번 때리는데요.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시작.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자, 한번 때리세요. 하나, 둘, 셋, 넷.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자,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한 번 때리고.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한 번 때리고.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그 다음에 한 번 때리면서 시작. 나이를 잊고. 시작.
나이를 잊고.
다시 시작. 나이를 잊고. 그 다음에 한 번 때린다. 시작. 두근거리는. 시작.
두근거리는.
나이를 잊고부터 한 번. 하나, 둘, 셋, 넷. 나이를 잊고. 한 번. 두근거리는. 그 다음에 여러분 한 번 때리는데 시작. 내 마음을. 시작. 내 마음을 어쩔 수 없네. 시작. 내 마음을 어쩔 수 없네. 다시 한번 시작. 내 마음을 어쩔 수 없네. 자, 손 들어보세요. 앉아. 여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두 번 때리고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한 번. 너는 내 남자였다. 한 번 때리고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한 번 때리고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한 번 때리고
나이를
잊고 때리고 두근거리는 때리고 내 마음을 어쩔 수 없네. 여기까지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손 들어보세요. 아자! 노래는 계속해서 반복해야 좋아요. 자, 이번엔 제가 빠지고 여러분이 할게요. 중간에 몇 번을 때리는지는 상상 속에 맡겨보겠습니다. 손 들어보세요. 아자! 하다가 박자가 틀려도 뭐 해야 된다? 노래를 가야 돼. 틀렸다고 서버리면 아니 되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출발하면서 두 번 때리고
10년만
두 번 때리고
10년만
한 번.
너는 내 남자였다.
하나, 둘, 셋, 넷.
눈길이 간다.
하나, 둘, 셋, 넷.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나이를
하나, 둘, 셋, 넷.
두근거리
하나, 둘, 셋, 넷.
내 마음은
어쩔 수 없네. 센스 있는 어머님은 10년만 젊었어도만 두 번 때리고 나머지는 한 번만 때려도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가지면 돼요. 자, 10년만 젊었어도만 신경 쓰세요. 시작. 10년만 젊었어도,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손 들어 써도 시작. 시작. 써도. 써도가 빨라요. 10년만 젊었어도 쉬고 10년만 젊었어도. 그만큼 세월이 빨리 지나갔다 이 뜻이에요. 그러니까 써도를 빨리 해야 돼요. 자, 두 번씩 시작. 3주 전에 배워서 좀 헷갈리나 봐요. <laughs> 손 들어. 아자! 옆에 친구가 자꾸 틀린다는 건 손 들어보세요. 손을 왜 이렇게 들어? <laughs> 자, 다시 한 번만 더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하나, 둘, 셋, 넷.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하나, 둘, 셋, 넷. 나이는 있고, 셋, 넷. 두근거리는, 둘, 셋, 넷. 내 마음은 어쩔 수 없네. 자, 그 다음 이제 가봅니다. 이 노래는 계속해서 노래 들어가기 전에 그래도 한 박자는 쉬워요. 자, 그다음 한 번 때리면서 갑니다. 연하의 남자 시작. 연하의 남자. 자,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연하의 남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때리는데요. 상상도 못했던 시작. 상상도 못했던. 연하의 남자부터 하나, 둘, 셋, 넷. 연하의 남자. 둘, 셋, 넷. 상상도 못했던. 자, 연하의 남자부터 하나, 둘, 셋, 넷. 연하의 남자. 넷. 상상도 못했던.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조금 헷갈립니다. 자, 한 번 때리고 갑니다. 시작. 그 사랑이 시작. 그 사랑이 시작.
그 사랑이.
아멘. 때릴 때 노래가 나오면 안 돼요. 자, 1조 보세요. 시작.
그 사랑이.
봐요. 아예 틀린 사람은 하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정확한 거예요. 2조 시작.
그 사랑이.
우와, 아유, 아까는 그렇게 많이 틀리더니 아예 2조는 안 하려고 작정했군요. 자, 손 시작. 그 사랑이 너일 줄이야. 자, 시작. 그 사랑이 너일 줄이야. 이게 올라가요. 자, 끝까지 지켜봐요. 시작. 그 사랑이 너일 줄이야. 여러분 시작. 야! 시작. 야! 미리 올리지 마세요. 자, 그 사랑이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 사랑이 너일 줄이야. 1조의 한 어머니 미리 올렸다가 아니니까 어? 자, 길어요 어머니는. 그 사랑이 너의 줄이야.
길어요, 어머님들. 시작. 그 사람이 너의 줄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덟 박자 세고 야 올라갑니다. 1조 한번 해볼게요. 시작. 그 사람이 너의 줄이야. 지금 미리 올리는 어머님들하고 놀지 마세요. 그분이 올리는 순간 뒤에 사람이 다 어? 하고 올라옵니다. 2조 보세요. 시작. 그 사랑이 너의 줄이야. 2조는요 얼마나 센스가 있냐. 손을 올라가는데 소리만 안 내는 거야. 그러다 누가 내니까 어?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어머님들. 자, 그 사람이 하나 둘 셋 갑니다. 시작. 그 사람이 너의 줄이야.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박수 한번 주세요. 마음이 젊어지는 거겠죠. 자, 오늘 이 노래는요 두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시작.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두 번 때리는 게 있다. 그 다음에 너일 줄이야. 시작. 너일 줄이야. 그래서 8번을 안 되면 어머니들 발이든 손이든 8번을 너일 줄이. 시작. 너일 줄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러면 돼요, 여러분들. 자, 한번 지금부터 같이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시고 같이 가보겠습니다. 손 앉아 가보겠습니다, 어머니들. 자, 출발합니다. 갑니다. 박수. 하나, 둘, 하나, 둘, 두 번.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하나 둘 셋. 자꾸 자꾸 눈길이 간다. 하나 둘 셋. 꽃미남은 절대 아닌데. 하나 둘 셋. 나이를 잊고 셋 넷. 두근거리는 한 번 때리고 내 마음을 어쩔 수 없네. 하나 둘 셋. 연하의 남자 한 번.
상상도 못했던 그 사람이 너일 줄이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박수! 쭉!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싸! 아싸! 다시 한번. 자, 두 번씩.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한 번 때리고. 내 청춘이 빛나던 시절. 하나, 둘, 셋, 넷. 매일 나는 장미꽃 따라. 하나, 둘, 셋, 넷. 그때는 정말 셋, 넷. 내 평생에 때리고. 이 나이가 안 올 줄 알았다. 하나, 둘, 셋, 넷. 연하의 남자 셋, 넷. 끝날 줄 알았던 여러분, 그 사랑이 너일 줄이야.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다시 한번 두 번 때리고. 10년만 젊었어도, 10년만 젊었어도 너는 내 남자였다. 박수!